안녕하십니까? 팩트탐방입니다. 오늘은 넷플릭스의 동남아 순위를 알아보고 인기 상승 중인 드라마 무브투헤븐의 해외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넷플릭스 세계 드라마 순위에는 이미 종영된 빈센조가 아직도 7위를 유지하며 인기를 확인시키고 있습니다. 일본은 영화 3위 가족, 드라마 1위 빈센조, 7위 사랑의 불시착, 8위 로스쿨, 9위 마인, 10위 무브투헤븐으로 총 6개 랭크되었습니다. 일본은 새로운 K드라마의 랭크인으로 한동안 일본 애니메이션으로 덮여있던 리스트에 아주 오랜만에 영화 포함 총 6개가 랭크되었습니다. 대만은 드라마 1위 무브투헤븐, 3위 빈센조, 5위 로스쿨, 7위 마인, 9위 나빌레라, 10위 이 구역의 미친 X로 총 6개 랭크되었습니다. 요즘 우리 드라마의 기세가 대단한데요. 현재 대만 드라마 10위에 새롭게 오른 이 구역의 미친 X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구역의 미친 X는 카카오TV 월수 드라마이며 5월 24일 첫방이 됐고 분노조절 0%의 미친 X 노희호와 분노유발 100%의 미친 X 이민경, 이 구역의 미친 X를 다룬 두 남녀가 펼쳐내는 과호흡 유발 코믹 로맨스입니다. 다음 태국은 드라마 1위 무브투헤븐, 2위 로스쿨, 3위 빈센조, 4위 식사를 합시다, 6위 낮과밤, 7위 구미호, 8위 마인, 10위 애타는 로맨스로 총 8개 랭크되어 태국은 현재 굉장한 한류 열풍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드라마의 기세 역시 대단한데요. 현재 태국 드라마 10위에 새롭게 오른 애타는 로맨스에 관해 알아보면 OCN 2017년 4월 17일부터 방영한 13부작으로 one night stand로 만난 두 남녀가 3년 후 우연히 워커홀릭 까칠 본부장과 그의 회사 사내식당 신참 영양사로 재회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아낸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입니다. 말레이시아는 드라마 1위 빈센조, 2위 로스쿨, 4위 무브투헤븐, 5위 마인, 6위 낮과밤, 7위 구미호로 총 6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싱가포르입니다. 드라마 1위 빈센조, 2위 로스쿨, 4위 무브투헤븐, 5위 낮과밤, 7위 마인으로 총 6개 랭크되었습니다. 다음은 홍콩입니다. 드라마 2위 무브투헤븐, 3위 빈센조, 4위 로스쿨, 6위 마인, 9위 이 구역의 미친 X로 총 5개 랭크되었습니다. 필리핀입니다. 드라마 1위 로스쿨, 2위 빈센조, 4위 무브투헤븐, 9위 마인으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베트남은 드라마 1위 로스쿨, 2위 빈센조, 4위 마인, 6위 낮과밤, 7위 응답하라 1988, 8위 사랑의 불시착, 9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10위 무브투헤븐으로 총 8개 랭크됩니다. 베트남의 한류 열풍은 역시 뜨겁습니다.
무브투헤븐 5화의 내용입니다. 병원에 침입한 인질범에 의해 살해된 젊은 의사 수연. 유품 정리를 의뢰받아 정리 후 부모에게 편지와 유품을 전하자 거부하는데 아버지에 의해 불타버린 편지를 잘 모아두는 그루. 정리품에서 첼로 콘서트표를 보고 수연에 관심을 받던 사람을 찾아 고인의 마음을 전할 대상을 찾는데 그루의 끈질긴 추적에 의해 편지와 마음을 전할 대상을 알아내어 결국 유품을 전달하게 되는데 과연 젊은 의사 수연과 젊은 첼리스트와는 어떤 사연이 있었나? 해외 네티즌의 반응을 알아봅니다. 천국으로의 이동은 이 죽음을 아름답게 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이 오기도 하고 아무것도 없이 떠날지라도 인간은 매끄럽고 더 나은 삶을 갈망하는 관계로 복잡한 감정과 욕구, 취향, 표현의 그물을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고 슬픔에 잠긴 불만이 있고 표현되지 않은 것을 표현할 사랑이 있으며 성취되지 않은 채로 남겨진 여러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자신이나 누군가의 삶에서 알려지지 않은 영웅입니다. 묘사는 진정한 심장 렌더링입니다. 모든 죽음에 대한 묘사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나는 에피소드 5에 있으며 매 에피소드마다 울고 웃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슬퍼서 우는지 아니면 이 쇼가 너무 좋아서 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쇼는 K드라마 중 최고를 완전히 능가합니다. 택시 드라이버가 최고 자리에 놓여 있었지만 이 쇼가 나오고 둘 다 멀리 날려버렸습니다. 시즌2를 원합니다. 나는 이제훈의 모든 움직임, 표현 및 라인 전달을 주시하고 있으며 다른 캐릭터와의 관계도 완벽함을 봅니다. 이 남자가 흠잡을 데 없이 할 수 없는 역할이 있나요? 내일부터 당신과 택시기사님과 함께하는 시그널부터 지금 이 걸작까지. 그리고 오주님, 탕준상, 와, 그 젊은 배우 대단해. 에피소드 5에서 배우를 알아보기 위해 여기 들렸습니다. 그러다 3명의 여성 첼로 연주자가 남성 주자보다 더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너무 슬펐지만 나는 그 표현을 좋아했고 그것은 내가 이미 한 것보다 훨씬 더 쇼를 사랑하게 만들었어요. 똑같아요. 에피소드 5에서 그의 아버지가 동성애 혐오적이라는 걸 알았을 때 나는 당황했어요. 그리고 울음을 멈출 수 없었고 다시 보면 아마 다시 울겠지만 그래도 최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이야기로 결국 나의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평소에 이런 드라마는 안 보는데 와, 너무 기뻐요. 그들이 돕는 사람들의 유형과 각 고객의 이야기는 가슴이 아프지만 아름답습니다. 이 드라마를 정말 추천합니다. 이 사건 중 일부를 TV 에피소드 5에서도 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참고로 티슈 한 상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젠장, 평생 그렇게 많이 울었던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최대한 빨리 봐야겠어요.
일본 필름마크의 반응입니다. 만약 내가 죽으면 그루는 무엇을 듣고 무엇을 상자에 넣어줄까 라고 생각했다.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다. 남긴 것도 남기고 싶은 것도 떠오르지 않는다. 나는 내가 남긴 것을 생각할 수 없다. 내가 죽고 싶지 않기 때문에 조금 재미있어진다. 마지막 여자는 구루가 사랑했다든가 그런 나무야 힘내라. 매회 확실했고 울게 했고 나쁜 사람이 없고 아주 훌륭한 드라마입니다. 따뜻함 때문에 추천합니다만 눈이 부어오르기 때문에 외출하기 전에는 보면 안 됩니다. 정말 마음이 씻겨 내려가는 작품. 맑고 착한 사람의 마음이 가득. 사용되는 음악도 멋지고 나도 정중하게 살아가고 싶은데 내 한국 드라마 랭킹 1위 결정. 10화 원샷으로 보고 1화 1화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스토리, 고인의 전하고 싶었던 마음을 읽어내고 인생 최후의 이사를 돕는 그들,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 좋은 사람만. 오랜만에 훈훈한 드라마 보는구나. 이것은 속편 있지요. 해주는 거군요. 1화부터 끝까지 신체의 수분을 뽑아내는 정도로 울었다. 좋아하는 에피소드는 5와 8. 형제사랑, 가족사랑에 울지 않을 수 없다. 고인의 마음을 마지막까지 존중하는 유품 정리 전문가. 멋진 일이구나 라고 생각했다. 담담하고 담백한 드라마이나 보면 운다. 부모와 자식, 형제, 부부, 동성애, 죽음을 통해 삶과 사랑을 들여다보는 구조. 단순하지만 따뜻하게 그려져 깊이 감동한다. 주인공이 자폐증, 그러므로 순수하고 이야기의 진행도 깨끗 때문에 조금 냄새 느끼는 순간도 있지만 이 담담한 흐름에 사랑과 최대의 테마를 실어내는 절묘한 균형 감각이 좋음. 도시의 색상과 영상에도 좋은 감각이 나오고 있고 매번 조형이 흥분한다. 오늘은 동남아 한류 열풍과 인기 상승 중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무브투헤븐의 해외 네티즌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